야야, 접근하자, 접근하자, 접근하자. 야야야, 이거 뭐냐, 이거 수류탄 뭐냐, 수류탄 뭐냐. 올라오지마, 사람 있다. 올라오지마, 사람 있다. 야, 이거 먹어주고. 야, 약 먹는데 들어오네. 미쳤다 진짜. 어허, 저런 싸가지 없는, 싸가지가 바가지인가. 싸가지 없으셔? 형 미안해, 형. 야, 레전드네. 사람 있는 집 골랐네. 야, 집이 몇 갠데 어디서 사람 있는 집을 골랐네. 야, 제비 뽑기 실패. 아쉽네요. 1등 했었으면 정말 좋았는데 아쉽네요. 그거 승급했나? 아! 개빡쳐. 그거 뭐야 이거. 한 번 더 합시다. 베릴 시작이 아주 좋군요. 베릴도 나오고. 어? 스르륵 나왔어. 안 쓸 수가 없지. 익사했습니다. 뭐야 이거. 왜 익사한 거야 도대체. 아유, 그러니까 태어날 때 아가미를 달고 태어났어야지. 아가미가 없으니까 죽은 거야. 이거 갈아타자. 차 소리가 난다? 최대한 산으로 올라가야겠다. 산으로 가면은 사람들을 못 만나죠? 노래라, 야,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 이거. 깜짝 놀랐네 진짜. 아, 심심하네 이거. 나 이번 판 총 쐈니?
날 쏘고 가라.
한 대. 좋았어. 킬도 하고 top 10 들어갔고. 야, 1등까지 하자. 8명. 남은 적 8명. 야, 여기 있는 애는 왜 안 나오지? 차가 있는데 분명히. 내가 잡은 앤가? 엄마나! 어그? 야, 이거 잡자 이거.
너는 나와야 되는디. 어떻게 나올 거지?
오텐 성공.
아, 감사해요. 컷, 컷, 컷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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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우, 좋다. 스르륵 너무 좋다, 진짜. 야, 아우, 야, 얘 스르륵 안 좋다. <laughs> 누가 좋다 그랬지? 접니다. 요, 저 돌까지 꼬라박자. 왠지 이거 킬 쓸어 담을 수 있어. 느낌 뻥. 야, 연막이었네, 연막이었네. 자, 이렇게 총소리 내주면은, 야, 뭐야, 난리 났다. 이거 못 먹었다. 아씨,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. 오호. 야, 3명 남았어요. 집중하자. 위에 있는 애 어떻게 된 거지? 아, 연막탄 없네. 이거 조졌다 이거. 야, 일로 오지마. 그렇지. 야, 잘 쏜다. 야, 잘 쏜다. 자, 선생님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잘 쏘시네요, 선생님. 잠깐만요. 조졌다. 이러면 안 되는데 연막탄 없는데. 아이고, 능선 쏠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아 얘가.
천천히 합시다.
야, 천천히. 마실 거 없어. 아, 파밍해야 되나? 웬만하면 내려가야겠는데?
하, 진짜 어렵네. 나이스 치킨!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대1 상황일 때는 본인한테 연막탄 쓰는 거 아니에요. 오히려 지만 불리해져. 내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잡을 거야. 1대1 상황에서는 무조건 앞에다가 그냥 던지세요. 앞에 적 위치를 알면 적한테 던지면 더 좋고, 적을 몰라 그러면 일단 아무데나 막 던져. 그냥 아무데나 막 던져서 시야를 약간 이제 분산시키는 거지.